오늘의 법승 사건 파일입니다. 코인거래소 대표이사였던 의뢰인이 사기와 유사수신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피해자가 주장하는 피해 금액만 수억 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안녕하세요. 법승TV 양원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요즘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가상화폐 투자사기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까 하는데요. 의뢰인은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으로부터 가상화폐 거래소, 즉 코인 거래소를 함께 만들어 보자라는 제안을 받습니다. 의뢰인도 평소에 가상화폐 사업에 많은 관심이 있었고 그 지인도 가상화폐를 만들어서 판매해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흔쾌히 승낙을 하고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다만 처, 최초로 사업을 제안했던 그 지인이 갑작스럽게 외국으로 도망을 가게 되면서 가상화폐 거래소는 개장도 하지 못하고 부도가 나게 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의뢰인은 자신이 실질적인 대표이사가 아닌 등기상 대표이사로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로부터 투자금을 가지고 사기를 쳤다라는 이유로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고소를 당한 의뢰인에게 적용된 범죄 혐의는 사기와 유사수신이었는데요. 간혹 재판 전이라도 피해액이 많은 경우 도주 또는 증거인멸의 염려 때문에 사전구속영장이 발부가 돼서 구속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의뢰인은 모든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받게 됐는데요. 어떻게 무죄를 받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사기의 유무죄를 결정짓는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대여금 사기와 투자 사기를 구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대여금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돈을 빌려주고 약정한 이자를 받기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자 또는 원금을 전혀 주지 않은 상태에서 돈을 빌린 사람이 돈을 빌릴 당시부터 변제할 능력이나 의사가 없었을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즉 대여금 사기와 투자 사기를 구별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손해에 대한 부분을 인지하고 있었느냐입니다. 투자 사기는 원금 보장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행위 자체가 있었느냐가 포인트가 아니라 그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해서 수익을 낼 능력이나 의사가 있었느냐, 그 돈을 가지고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즉 투자 사기의 경우에는 처음에 투자자들이 본인 스스로도 원금 보장 약정이 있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손해가 발생할 것이라는 사실을 위험 부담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투자했던 사업이 잘 안 돼서 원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됐을 때 일단은 고소를 하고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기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성립 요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기망행위가 있었느냐가 중요합니다. 투자 사기에서 기망행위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피해자를 속이고 이에 속은 피해자로부터 금전을 편취하거나 또는 투자금을 받아서 사업 등에 이용을 해서 수익을 내는데 사용하지 않고 그 돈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편취하는 경우에도 투자금 사기에서 말하는 기망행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고소인들은 오랫동안 사업에 대한 구상을 어느 정도 마친 상태에서 의뢰인을 끌어들였었던 건데요. 고소인들은 의뢰인으로부터 기망을 당해서 투자를 한 게 아니라 본인들 스스로 자발적인 투자였다는 점을 논리적인 진술과 증거 자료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사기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사기의 고의 또는 불법 영득 의사가 있었는지가 중요한데요. 불법 영득 의사란 상대방을 속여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의뢰인 역시 등기상 대표이사로 일을 하면서 자신 역시 오억 원가량의 돈을 투자를 했었었고 월급도 받지 못한 채 일을 하면서 투자금은 한 푼도 회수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본 변호인은 의뢰인 역시 원금을 한 푼도 회수하지 못한 똑같은 피해자이자 투자자라는 점을 거래 내역을 통해서 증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의뢰인에게 적용된 또 다른 혐의는 유사수신 행위의 규제에 관한 법률 위반의 점이었습니다. 유사수신 행위란 쉽게 말해서 관련 법령에 의해서 인허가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특정 다수인으로부터 원금 보장을 약속하고 자금을 조달하는 업을 말하는데요. 가상화폐와 관련된 투자 사기는 유사수신행위의 전형적인 패턴으로 그 피해가 가장 심각하기도 합니다. 다만 의뢰인이 대표로 재직하던 회사는 자금 유치를 위해 만들어진 투자회사가 아니라 가상화폐 거래소를 만들기 위한 회사였습니다. 의뢰인이 투자자들로부터 받은 투자금 역시 예금이나 적금, 예탁금 등 은행 관련 업무의 영역으로서 받은 돈이 아니라는 점을 증거자료들을 통해서 충분히 재판부에 설득을 시켰습니다. 투자 사기는 피해자가 여러 명인 경우가 많고 피해금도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실관계가 복잡한 경제범죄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모든 것들을 다 하기가 쉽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셔서 억울함에 처하지 않게끔 하시는 것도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법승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 서울사무소의 양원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